삼월 삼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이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십구 장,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듣는 이 귀한 자리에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도 나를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또 주님의 귀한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예비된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주님의 주권이 오늘도 선포되면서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주와 함께 동행하는 거룩하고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본당에서 그동안 예배를 새벽 기도회를 드려오다가 우리 잠깐 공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번 주간은 장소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배가 침몰해 가라앉아 있을 때 선장이 가장 먼저 내리는 이 지시사항이 있는데 그것은 짐을 버리는 일입니다. 비행기가 사고가 났을 때 그때도 가장 먼저 버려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연료라고 합니다. 보통 수천 킬로를 가야 되는 비행기에서 연료를 버린다는 것은 마치 이 자살 행위와 같아 보일진데요. 그러나 이 연료가 많이 남아있으면 이 비행기에서 큰 사고가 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폭발 사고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연료만 남겨두고 그렇게 비행기에서 연료를 버리고 간다고 합니다.
우리의 참 생명은 오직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참된 생명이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 앞에 따라가는 데 있어서 가로막혀 있는 장벽이 있거나 내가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내 삶 가운데 방해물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다 버려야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 생명을 지키는 일, 이 생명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주와 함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 부자 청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지요. 오늘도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소유를 다 팔아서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된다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가 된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자기 우상을 깨뜨리고 주님을 온전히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우리는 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참 생명, 주님이 주시는 이 생명을 지키고 주님의 이 귀한 뜻을 품고 나가기 위해서는 항상 주의 말씀 붙잡고 주님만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 부자 청년이 여쭤본 이 구원에 대한, 그러면 구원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과연 어떤 사람이 복을 받는 사람인가? 라는 큰 주제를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배운 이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휩싸여 있었던 그 구원관을 그들이 깨뜨릴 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당시의 구원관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사람일 것이라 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을 얻고 또 수고한 대로 재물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오늘 말씀의 첫 부분에 보니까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리둥절해하는 제자들에게 분명히 알아들을 수 있는 당시의 낙타를 통해서 비유로 또한 말씀해 주시는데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것보다 쉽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선한 일을 하는 자들에게 분명히 복을 주셔서 그가 큰 재물도 얻고 부자가 되었는데, 아니 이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과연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그들이 이십오 절에서 주님께 질문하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십육 절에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여러분 성경책을 펴두고 계시죠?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십시오. 아직 따라하지 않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지금 이 시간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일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때로 우리 사람들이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내가 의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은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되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진정 주님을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천국의 보좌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이며 주도적인 사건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물질적인 이 풍요를 얻는 것, 그리고 건강하고 또, 또 생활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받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셔야 재물도 얻고 건강도 주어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형통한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셔야만이 우리가 받아 누릴 수가 있지요. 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큰 재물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 재물 때문에 그가 그것에 함몰해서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그가 집중하지 못하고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고 그것이 걸림돌이 되어 있다면 과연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 그것이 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세속된 이 가치관의 함몰에서 마치 하나님이 주신 복이 세속적으로 내가 추구하는 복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동일시하는 것은 여러분 큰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 속에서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그 이유는 사람이 가진 조건에 따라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은 지극히 이것은 세속적인 관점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세속적인 관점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큰 복을 그들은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인간이 가진 조건에 따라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내가 추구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마치 하나님처럼 여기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큰 신앙의 문제이며 오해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여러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자가 어떻게 묻고 있습니까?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제자들 가운데 큰 질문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주님, 저 부자 청년은 주님을 이 재물 때문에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세상으로 돌아갔지만 우리는 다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지요. 여러분, 이 질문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은 질문일까요? 아니면 문제 있는 질문일까요? 아주 심각한 큰 문제를 안고 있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물음이었다면, 반면에 이 베드로의 질문에는요, 실제적으로 그러면 내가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이 아직도 이 세상적인 기초에 의지해서 그가 욕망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상에 기초한 욕망, 이 세속적인 욕망을 그들이 버리지 못하고 주님을 따라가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에 있어서 우리에게는 걸림돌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여전히 내가 주님을 따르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 주님은 참으로 슬퍼하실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워하실 것입니다. 진정한 구원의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분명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받게 되는 복이 무엇인 줄 여러분 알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받는 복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책 이십팔 절 말씀 여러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아멘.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접어두시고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썩어질 이 단순한 작은 이 재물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아니할, 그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영원한 것, 영원한 천국에 대한 것을 우리가 얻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서 영광을 얻으실 때 제자들 또한 하늘의 영광, 이 보좌에 앉아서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열두 보좌에 앉아서 열두 지파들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앉아 계시는 그 영광스러운 보좌에 우리가 그 보좌에 앉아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주와 함께 영원한 이 나라를 다스리게 된다는 것, 여러분 얼마나 뜨거운 복음입니까? 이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 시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가 재물을 포기한다는 것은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포기한다는 것은 잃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천국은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고 방해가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다 버릴 때에 더 큰 것을 여러 배로 받는다고 이십구 절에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기할 때, 주님을 따르는 길에 있어서 나아갈 때 정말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영원한, 훨씬 더 가치 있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천국의 영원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과정에서 여러분, 우리가 포기해야 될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 생의 자랑, 내 욕심, 또 이 생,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구습을 쫓고 있는 이 세속적인 것들, 그러한 것들을 주님은 과감 없이 다 내려놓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 앞에 이것을 내려놓는다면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와 영광을 이 세상에서도 천국과 같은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이처럼 여러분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전부터 해온 사람도 나중에서야 비로소 자기 자신을 돌아봤을 때 내가 외형적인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가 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반면에 나중에 나이 들어서 신앙생활을 시작했다 할지라도 늦은 나이지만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면서 자기 자신의 것들을 과감없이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들을 버려버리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면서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먼저 신앙생활 했다고 해서 반드시 우리가 먼저 앞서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반드시 주님을 위해 자기 우상을 깨뜨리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자가 마지막 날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내리신 결론입니다. 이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평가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복음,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참된 생명, 참된 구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복된 것을 다 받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참된 것을 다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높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너무나 혼란스럽고 또 가치 기준이 모호해서 이 세상에 속된 것을 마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인 양 우리가 오해하면서 살아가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참된 복음의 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된 길, 구원의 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오늘도 가슴에 품고 주님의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속된 것, 썩어질 것들 바라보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진정 주님을 따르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일, 가치 있는 일, 더 귀한 것들을 중요한 일에 우리의 우리가 온전히 관심을 갖고 그 일에 우리가 힘을 썼고 교회가 이를 위해 헌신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이를 위해 기도하며 중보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세상 살아갈 수 있도록 복날이여 주옵소서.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시고 항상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것들이 있다면 다 떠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오늘도 부르짖어 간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높으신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또 어려움에 처한 성도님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또한 동행해 주시고 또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 축복으로 가득히 채워주셔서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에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선교 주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선교 주일에 약속했던 그리고 지금도 꿈꾸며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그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또 복음을 전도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대 담임 목사님, 예비된 목사님을 속히 보내어 주시고 우리 또한 준비되어서 더욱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옵소서. 원래 목사님 건강 날마다 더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마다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